바닷속에 버려지는 폐어구로 인해 선박 기관 고장이나 생태계 훼손이 계속되고 있습니다. 수산당국이 자연 분해되는 어구를 개발해 보급하고 있지만 예상만큼 사용되고 있지 않습니다. 홍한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강원도 강릉시 주문진항, 찢어지거나 노후된 폐어구들이 가득합니다. 지난해 동해 해역에서 수거된 해양 폐기물은 2,000톤, 이 가운데 유령 어업이나 기관 고장을 일으키는 폐그물이나 폐스티로폼이 절반가량을 차지하고 있습니다. 지난 4년 동안 발생한 선박 고장사고 1,000여 건 가운데 70%가량이 폐그물에 추진기관이 얽혀 발생했고, 물고기들이 폐그물에 갇혀 죽는 유령 어업 피해도 연간 2천억 원대에 이릅니다. 이를 막기 위해 2007년부터 3년이 지나면 자연 분해되는 생분해성 어구가 보급됐습니다. 가격이 비싸지만 정부가 차액을 보존해줘 실제 구매 금액은 나일론 어구와 같습니다.
올해 같은 경우 총 사업비가 8억 9천만 원 정도였는데 2016년 예산은 18억으로 대폭 증액이 된 상황입니다.
하지만 지난해 보급률은 38.2%, 수명이 짧아 3년마다 교체를 해야 하는 데다 일부 그물은 너무 약하기 때문입니다.
근데 이게 맥이 없어. 고기가 큰 광어가 한 마리씩 걸리면 광어 그물인데 치고 나가면은 터진단 말이야. 저 그물이 막 터졌잖아요.
환경오염을 줄인다는 취지를 살리기 위해 어업 형태에 맞는 보다 다양한 생분해성 어구 개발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